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원교구 도척성당 주임신부 조남구 마르코 신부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두 가지 정도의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생각의 길이라는 주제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 생각의 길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생각의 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익숙한 생각의 지도를 가지고 생각의 길을 가지고 살아가게 마련입니다. 이른바 생각의 정향성, 그러니까 생각의 방향이 정해져 있는 것을 생각의 정향성이라고 얘기하죠. 더불어서 습관화된 사고 패턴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똑같은 사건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에게 입력되더라도 각자 다른 결과를 내놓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지도에 따른 생각의 길이 다르게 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생각의 길은 다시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맛있는 생각의 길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맛없는 생각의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누군가에게는 한 사건이 입력되면은 어려운 일이라고 하더라도 되는 방향으로 희망적인 결론이라는 맛있는 생각의 결과가 나오는 반면에 누군가에게는 되는 일도 안 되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부정적인 결론이라고 하는 맛없는 결과를 내게 됩니다. 이왕이면 맛없는 생각의 길을 통한 부정적인 결과가 아니라 긍정적인 생각의 길을 통한 맛있는 결과를 얻는 게 좋지 않으시겠습니까? 동방박사와 헤로데의 이야기를 보게 되면 동방박사와 헤로데는 같은 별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같은 별을 본 그들은 다른 생각을 하게 되죠. 같은 별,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데 동방박사 같은 경우에는 그 별을 보고 구원이라고 하는 희망의 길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아시는 바와 같이 헤로데는 같은 별을 보고 구원이라고 하는 희망의 길이 아니라 제거의 대상이라고 하는 어두운 결론을 내놓게 되죠. 같은 별을 보고 동방박사는 헤로데와 다른 결론을 내놓습니다. 바로 생각의 길이 달랐기 때문인 거죠. 안 된다는 부정적이고 어두운 맛없는 생각에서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맛있는 생각으로 사고의 전환을 시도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해서 나쁜 생각보다는 좀 좋으신 생각을, 또 피곤한 생각보다는 희망찬 생각을, 그리고 맛없는 생각보다는 맛있는 생각을, 또 힘이 빠지는 생각보다는 고무적인 생각을, 또 고압적인 생각보다는 수평적인 생각을 하시면서 희망과 긍정의 신앙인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첫 번째 주제인 생각의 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다면은 이러한 희망적인 생각의 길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영적인 저만의 전략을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든지 잘하기 위해서는 5가지의 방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좋아하는 게 필요한 거죠. 좋아하면 잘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무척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로는 좋아해야 된다. 두 번째로는 좋아하는 것을 반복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반복하셨던 것들을 다시 반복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반복하고 반복한 것을 다시 반복하셔야 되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반복해서 잘하게 되면, 이른바 숙달되게 되면 숙달된 것을 다시 반복하시는 겁니다. 다 중요하지만 다섯 번째가 무척 더 중요한 것 같은데요. 잘하시게 됐다고 해서 멈추시는 것이 아니라 숙달된 것을 더 숙달되게 만드는 반복이 중요하다는 얘기이죠. 바로 반복하고 반복하는 것이 뭐든지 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신명기 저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신명기의 신자는 거듭 신자입니다. 좋아하고 반복해서 숙달되어야 함을 신명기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신명기 6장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말을 마음에 새겨두어라. 너희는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이 말을 너희 자녀들에게 거듭 들려주고 일러주어라. 거듭의 의미는 잘 아시다시피 반복입니다. 죽을 때까지 반복하고 반복해서 각인을 시켜야 하는 거죠. 기도는 반복입니다. 신앙생활은 반복의 연속입니다. 죽을 때까지 반복하고 반복해서 각인시켜 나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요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인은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작거리에서나 혼자 산책할 때에도 자주 그리고 열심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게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중에도 또는 요리를 하는 중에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서나 반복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사실 기도할 시간이 없다라는 것은 핑계에 불과하기도 해요. 아침 기도, 저녁 기도를 다 바친다고 하더라도 빠르게 바친다라면은 30초 내지는 1분도 걸리지 않는 시간인 거거든요. 그럼 그것을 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변명이나 핑계에 불과할 수 있는 것이죠. 기도는 반복입니다. 이러한 거듭거듭의 반복 정신으로 우리의 생각의 길을 희망의 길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반복을 통해 거룩한 전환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팁으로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려볼까요? 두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시면서 이런 사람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귀 막힌 사람 만나시면 피곤하십니다. 첫 번째입니다. 귀하게 대접받으려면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신의 귀는 막고 남의 귀는 열어놓으라고 우기면서 상대 입은 닫게 하고 자신의 입은 열어서 일방적으로 떠들어대는 사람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필요할 때만 구하는 사람인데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찾아오면 필요한 걸 얻을 수 없다. 얌체처럼 필요할 때만 나타나는 사람이 있죠. 느닷없이 연락을 해서 갑자기 부탁을 하고 부탁에 대해서 승낙하지 않으면은 이내 섭섭함을 내비치면서 연락이 두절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쪼록 생각의 길과 그 생각의 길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았습니다. 또한 귀 막힌 사람과 필요할 때만 구하는 사람은 피하시는 게 좋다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거룩한 전환을 맞이하시는 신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